예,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다. 아마 사람들 중에 사죄하기를 즐거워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아무리 아끼는 사람이라도 그가 지은 모든 죄를 천번 만번 용서해 줄 수는 없습니다. 한두 번 해주면 그것도 잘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한 번 용서하지 못함으로 원수로 돌아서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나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믿습니까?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다가 사회생활하다가 범죄했을지라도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이 뭐냐? 내가 지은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기를 좋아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께 형제가 잘못하면 하루에 일곱 번 용서만 잘하는 거죠 라고 말할 때 주님 뭐라고 말합니까? 일곱 번뿐 아니라 이름까지라도 용서해 주어라. 왜 주님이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